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야?
이거 하는 거죠?
음.
팔이요. 어, 이 케이 플러스 일 가로 닫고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이요.
이게 곱하기잖아.
음, 네.
곱하기에서는 시그마가 분배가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전개를 해야 돼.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
팔까지.
팔까지 곱해. 육 케이 제곱이지.
육 케이 제곱
또 곱해.
마이너스
마이너스 K 삼 케이니까
일 케이
일 케이 곱해. 마이너스 이거잖아.
마이너스 일이.
가로쳐야 되고 이거를 한 번, 두 번, 세 번 하는 거야.
음,
시그마를. 어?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팔까지 육 케이지. 이건 상수니까 앞으로 나가고 K 제곱 됐어?
음, 네. 음, 네.
플러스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팔까지 K 마이너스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팔까지 일이야. 이렇게 하는 거라고.
음,
공식에다 집어넣어봐.
잠깐만요. 생각 좀 하기. 육분의 n, n이니까 팔인가? 팔 곱하기 n 마이너스 일이니까 칠 곱하기 아, 구예요? 아, 플러스, 아, 반, 아, 마이, 아, 마이너스로 외웠다.
플러스 일이야 이 개새끼야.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 이게 다 똑같은데 개새끼 어떻게 마이너스로 해봐 이거를.
어, 플러스 되니까 십이요. 곱하기 십 아닌가? 육분의 n
이게 얼마야?
십칠이요. 이엔 플러스 일이니까
응, 십칠 맞아. 플러스. 그 다음
이 분, 이분의 n이니까 팔 곱하기 구요.
그 다음은
거기는 팔이요.
음, 계산을 해야겠지?
음, 네.
어디 갔네?
와, 저거 다 해야 돼.
계산을 해야 되는데 알고 싶네.
원래 이거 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?
응.
아, 음, 네.
이따 고치자. 됐어. 그 다음 육이냐 팔이냐? 육이냐?
육이요.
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육까지.
네.
K 곱하기 K 제곱 플러스 이잖아.
네.
이것도 곱하기는 분배가 안 되니까 전개를 해서 더하기 빼기 이런 데 잘라야 된다고. K 세제곱 플러스 이 케이 이렇게 해서 해야 된다고.
음, 네.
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육까지 K 세제곱 플러스 이는 상수니까 앞으로 빠지지.
네.
안 빼고 그냥 짝수 우리가 영 공식으로 해도 돼. 어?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?
잠깐 공식을 생각해. 삼, 삼분의
플러스 이분의 일.
이분의요?
다시 해봐.
어디서 틀렸지?
불러.
N, N이니까 육, 육 곱하기 칠 전, 전체 제곱 이 제곱이니까
이건 나중에 계산하고 여기 써, 지금.
네. 이분의 n이니까 육 분 육 곱하기 칠 곱하기 아니 칠 곱하기 십삼이요.
다시 이거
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십삼.
계산하는 건 실수하지 말고 할까? 약분부터 하고 제곱해. 삼, 칠, 이십이, 이십일 제곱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약분해서 그 다음에 육, 칠, 사십이 그리고 이렇게 더하면 되는 거야. 알았어?
음, 네.
그 다음 문제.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오까지 삼의 k승 플러스 이 케이야.
네.
잘라.
잘라요?
K가 일에서부터 오까지 분배를 하자고. 삼의 k승 더하기. 그럼 이걸 분배를 해야지 더하기인데 한꺼번에 계산할 수는 없잖아.
네.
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오까지 이 케이 이렇게 되겠지.
네.
어떻게?
이분 네. A 플러스 n이니까 오, 오 곱하기
오가 왜 나와?
오가 아니에요?
응, 오 아니야.
아, K구나. 제곱이. 근데 저런, 아, 늘려. 삼,
얘를 늘려봐. 얘를 늘려보면 얘가 어떤 놈인지 알 거 아니야.
삼, 삼, 구,
삼 더하기는 왜 안 불러?
아, 아, 삼, 아, 뒤에 것도 생각해야 되나? 삼 더하기 이, 이 아니에요?
뭐라고?
삼 더하기 이 아닌가?
얘만 늘리자고, 얘만.
아, 걔만. 이게 더,
아니, 어떻게 한꺼번에 늘려? 헷갈리게. 부담스럽지 않아? 너 이런 거 한꺼번에 한꺼번에 다 늘려?
아니요?
얘부터 늘려야지. 왜 갑자기 두 개를 같이 늘려?
삼, 삼 더하기, 삼 더하기 구 더하기, 아, 그렇 삼의 삼 세제곱 더하기 삼의 네 제곱 더하기 삼의 오 제곱.
얘는 늘리, 얘는 안 늘려도 머릿속으로 나오지 않아? 얘 계산하자고. 얘 계산하면
조, 조항하고 그거 하면 되지. 이분의 오 곱하기
오가 왜, 너 자꾸 왜 오가 나와?
자꾸 이거 등차수열 네, 합 함수죠.
이게 등차수열이라고? 이게 등차수열로 보여?
아, 등비수열이구나.
차가, 차가 같아?
어, 등비수열이구만.
그 너가 등차수열의 합을 생각하면 이게 등차라는 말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봐야 되는 거야. 등차가 아닌데 왜 등차수열로 생각을 해?
이 분.
등차수열의 합공식을 떠올려야지. 이게 등차수열, 아니 다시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떠올려야 되잖아. 이게 등비수열이니까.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뭐야?
기억이 안 나요. 잠깐만. 이거 이게 이분의 삼 곱하기 삼의 오승 마이너스 일이요. K니까 이분의 n이니까 오 곱하기 육이요. 음,
거지가 아니야. 삼의 오승은 이백사십삼이야.
이백사십삼이에요.
음.
그리고
이백사십삼에서 일 빼니까 이백사십이고, 이로 나누고 곱하기 삼하고 삼십을 더하라는 얘기야.
이게
약분하면 백이십일이고 삼백육십삼 더하기 삼십이네. 이건, 이건 계산이 어느 정도 잘 되네. 삼백구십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.
음,
다음 시그마 k가 영에서부터 어디까지야?
n까지.
영까지야?
네,
삼 플러스 k야?
네. 삼, 삼이니까 n까지, n까지는 삼에서 n까지. 어, n으로 구해야 되나? 답.
어떻게 할지 모르겠어?
음, 네. 이거 n이 나오니까 막히는데.
식 일 차식이잖아.
네,
등차수열만 아니야?
네.
응? 그럼 첫 번째 항이 뭐야?
첫 번째 항이 영이니까, 영이니까 삼이요.
끝항은 뭐야?
끝항은 n이니까 삼 플러스 사 n이요.
근데 그건 초항 플러스 끝항으로 가라고. 초항 플러스 끝항 나누기 이하고 여기다 항수를 써야지. 항수가 몇 개야?
n개요.
땡.
아, n개가 아니고 n 플러스 일 개구나. 그럼 영이니까.
그러니까 얘네가 라는 식으로 나오는 거야 이렇게.
음, 아, 저렇게, 저게 답이에요?
알았어? 응. 정리를 좀 해주자면 육이고 사잖아.
아, 저렇게 푸는, 네.
둘 다 이로 약분되니까 이엔 플러스 삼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. 이게 답이야. n에 관한 식으로 나와야지. n까지니까. n항까지니까.
아,
n항까지니까 n에 관한 식으로 나오죠. 어떤 숫자면 수로, 수로 계산되니까 수로 답이 나오는데. 그 다음은
k는 일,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은 이, 이케이 플러스 삼엔이래요.
얘는 이것도 이게 일 차식이니까 등차수열명이란 말이야.
음, 네.
응. 그럼 초항 플러스 끝으로 가는 게 제일 편해.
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
상수가 엔 마이너스 일 개고요.
초항이니까 일을 하면 육, 육이요.
오고요.
오요, 오, 아, 오, 오요. 곱하기 이엔 마이너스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
이엔 마이너스 이 플러스니까 이렇게겠지.
일이요.
한 번 더 정리해주면은 육하고 이니까 n 플러스 삼가 약분이 되고 n 마이너스 곱한 게 답이겠지. 다음은 시그마 k가 n 플러스 일에서부터 이엔 k의 제곱이야.
n 플러스 이엔, 네. 네.
근데 우리가 외운 공식은 전부 다 k가 일에서부터야. 일에서부터 n까지 k제곱 이 공식을 외웠다고.
네.
일부터 안 나오면 안 돼. 이게 n 플러스 일부터 나왔잖아. 그치?
네.
그러니까 이 문제의 의도는 어떻게 풀란 얘기냐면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이엔까지 k제곱으로 바꿔서 풀란 얘기야. 이렇게 바꾸란 얘기는 이 같나? 안 같잖아.
네.
없어져야 될 것들이 있어. 뭐가 없어져야 돼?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n까지 k제곱이 사라지면 될 거야. 이해했어? 못했지?
네.
설명. 자, 이걸 늘려봐. 이걸 늘리면은
늘리라고요?
음.
어떻게요?
늘리는 거 할 줄 몰라? 늘리는 것부터 연습. 이게 늘려봐.
아, 늘린 이, 이, 사,
더하기는 안 불러.
아, 더하기, 아니,
나중에 더하기 하려고?
더하기 육, 이렇게 십까지니까 이십이요.
이런 식으로 늘리라고.
음, n 플러스 일 제곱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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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면 이게 이엔까지잖아.
그 다음 걸 해. 또 왜 그냥 넘어가. 그건 이게 다음 뭐야?
아, n 플러스 일 다음이 뭔지 모르겠어?
네.
그것도, 그, 그것도 연습. 이 다음이 얼마?
네.
삼, 삼 다음이 사잖아.
삼. 네.
쭉 가다가 십삼이 나왔어.
n 플러스인가?
그 다음 거 모르나?
아니요.
십사잖아.
네.
쭉 가다가 n이 나왔어. 그럼 그 다음 거 모르나?
음. n 플러스 일.
어, 그럼 그 다음 거 모르나?
n 플러스 이.
아니.
어, n, n 플러스 이 제곱이, 그 다음 n 플러스 삼 제곱이고,
이쯤에서 땡땡땡 하자.
네. 이 마지막은 이엔 제곱이 전체 제곱.
그렇지. 이거잖아.
네.
근데 이 공식은 우리가 안 배운 적이 없다고. 중간부터 나오는 건. 항상 일부터 나왔지. 근데 얘 늘려봐.
일, 일 제곱 플러스
이렇게 가는 거잖아.
이엔, 네.
그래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이엔 제곱 전제곱.
<clears throat> 이엔 전체 제곱까지 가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얘는 얘랑 같이 같이 더 있지. 이게 n제곱을 지나서 n 플러스 일의 제곱을 지나서 이렇게까지 가는 거잖아.
음, 네.
응? 이게 더 있다고? 이걸 없애면 얘랑 똑같아져. 그러니까 이걸 없애야지. 근데 얘는 뭐야? 얘는 얘야.
음,
없애지니까 빼기지.
어, 빼, 빼야 되는 거.
이해된 거야?
네.
불러.
잠깐만요. 생각을. 이분의
다시 해요.
이, 육분의 n 플러스 일이니까 이엔 플러스 일, n 플러스 일이잖아요.
불러.
이엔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, 아, 곱하기구나.
곱하기.
곱하기 곱하기 사엔 플러스 일이 이, 아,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이요.
자, 이게 정리되어 있는 꼴로도 그잘 나와. 정리하는 거 해줄게 그냥. 응? 자, 공통인수를 찾아야 돼. 공통인수가 네가 이걸 찾아내야 돼. 육.
이게 똑같잖아.
네.
이런 걸로 묶어서 간단히 쓸 줄 알아야 돼. 이거 다 가끔가다 어떤 미친놈들이 이거 전개해가지고 통분해가지고 다 이렇게 하는 애들 있거든. 미친 거야. 그렇게 하면 하루 종일 풀어야 돼. 그러니까 이, 이 똑같은 애들을 공통해서 이렇게 묶어 놓는 것이 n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이렇게. 그리고 그럼 팍 치고 남은 것만 쓰면 돼. 남은 게 뭐지?
N 육, 육분의 N
그러니까 이걸 갖다 놨으니까 이걸 뺀 나머지를 말하라고.
뺀 나머지요.
근데 공통인수를 묶는 게 뭔지 헷갈린가 보네.
분, 아, 이, 이,
인수를 묶었어. 이게 뭐 써야 돼?
A 플러스 육이. 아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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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육으로 갔네.
그러니까 x 갖다 놨으니까 남은 거 부르면 된다. 그런 식으로. 남은 거 불러봐.
쪽으로. N
지워줄 거야. 이렇게. 자, 지웠어. 이제 보이는 거 말해봐.
이 곱하기 사엔 플러스 일이
너 지웠어. 보이는 거 말해봐.
N 플러스 일이. 음,
정리를 해주면 육분의 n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이고 이거 팔 엔일 거 아니야. 팔 엔. 팔 엔 빼기 n이니까 칠 엔 되겠지, 그치?
네,
이 빼기 일이니까 일 남을 거 아니야, 그치?
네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한 걸 찾을 수도 있어야 돼. 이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. 알았어?
음,
잘은 안 나오는데 내는 학교가 또 있더라고, 이런 거. 아, 원래 산수 문제인데 내는 학교가 또 있어. 다음은? 이거 아예 하지도 않았지?
풀어보고서 못 풀겠어가지고.